함께 우리 신앙을 고백하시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가 이백칠십구 장을 찬양하시겠습니다. 이백칠십구 장입니다. 인애하신 구세주여 내가 비오니 죄인 오라 하실 때에 날 부르소서. 주여 주여 내가 비오니 죄인 오라 하실 때에 날 부르소서. 자비하신 보좌 앞에 꿇어 엎드려 자복하고 회개하니 믿음 주소서. 주여 주여 내가 비오니 죄인 오라 하실 때에 날 부르소서. 주의 공로 의지하여 주께 가오니 상한 마음을 고치시고 구원하소서. 주여 주여 내가 비오니 죄인 오라 하실 때에 날 부르소서. 만복 근원 우리 주여 위로하소서. 우리 주와 같으시니 어디 있을까? 주여 주여 내가 비오니 죄인 오라 하실 때에 날 부르소. 사 절입니다. 만복 근원 우리 주여 위로하소서. 우리 주와 같으시니 어디 있을까? 주여 주여 내가 비오니 죄인 오라 하실 때에 날 부르소서. 아멘. 이 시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고린도전서 십일 장 이십삼 절에서 이십육 절의 말씀입니다. 고린도전서 십일 장 이십삼 절에서 이십육 절의 말씀입니다. 고린도전서 십일 장 이십삼 절로 이십육 절의 말씀을 함께 봉독하시겠습니다. 내가 너희에게 전한 것은 주께 받은 것이니 곧 주 예수께서 잡히시던 밤에 떡을 가지사 축사하시고 떼어 이르시되 이것은 너희를 위하는 내 몸이니 이것을 행하여 나를 기념하라 하시고 식후에 또한 그와 같이 잔을 가지시고 이르시되 이 잔은 내 피로 세운 새 언약이니 이것을 행하여 마실 때마다 나를 기념하라 하셨으니 너희가 이 떡을 먹으며 이 잔을 마실 때마다 주의 죽으심을 그가 오실 때까지 전하는 것이니라. 아멘. 오늘은 주님께서 잡히시던 날입니다. 가룟 유다의 배반으로 예수님께서 잡혀가시던 바로 그날이죠.
오늘 목요일에 제자들의 예수 발을 씻기셨고 예수님은 제자들과 마지막 만찬을 나누셨습니다. 그리고 잡히셨죠. 그 밤에 예수님께서 성만찬을 행하시고 그리고 제정하셨습니다. 앞으로 내가 올 때까지, 다시 올 때까지 이것은 계속해서 행해져야 한다라고 말씀하시면서 본인이 직접 행하시고 그리고 제정하셨죠. 성찬식 때 늘 낭독되는 본문이기도 합니다. 이 말씀은 초대교회 때부터 성찬식 때 사용되었던 말씀이죠. 이 성만찬은요, 역사적인 사실에서 출발한 것입니다. 오늘 본문은 그걸 우리에게 말씀해 줍니다. 이것은 역사적인 사실에서 출발한 거다. 주님에 의해 제정된 것이고 주님에 의해서 전수받은 것이다. 그래서 오늘 바울은요, 특별히 당시 랍비들이 쓰던 말 가운데 전해받다, 전해주다와 같은 말을 쓰고 있는 것입니다. 이십삼 절에 보게 되면 이렇게 말하죠. 내가 너희에게 전한 것은 주께 받은 것이니. 전승에 의해서 분명하게 그렇게 전해져 내려오는 것임을 밝히고 있는 겁니다. 이것은 내가 그냥 내 임의대로 한 게 아니라 주님께서 그렇게 전해주신 것이다. 그래서 내가 전해받은 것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이십삼 절의 말씀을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내가 너희에게 전한 것은 주께 받은 것이니 곧 주 예수께서 잡히시던 밤에 떡을 가지사. 그렇게 전해 받은 것이다 라고 말하면서 뒤에 잡히시던 밤에 라고 또 말하지 않습니까? 잡히시던 밤에. 이 역시도 이 성만찬의 역사성을 강조하고 있는 겁니다. 예수님께서 잡히시던 그 밤에 행하신 일이다. 이건 그냥 누군가 이야기하는 것처럼 신화가 아니고 그리고 내가 만들어낸 것도 아니고 주께서 잡히시던 날 밤에 행하셨던 일이다. 분명히 역사적인 사건에 기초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성찬은 자연스럽게 예수님의 수난과 맞물려 있습니다. 잡히시던 날 밤에 행했던 것이기 때문에 자연스럽게 예수님의 수난과 이 성만찬은 이어질 수밖에 없는 것이죠. 이십사 절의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축사하시고 떼어 이르시되 이것은 너희를 위하는 내 몸이니 이것을 행하여 나를 기념하라 하시고. 예수님께서 떡을 떼시면서 나누어 주시면서 말씀하셨죠. 이것은 너희를 위하는 내 몸이다. 여기 나오는 너희를 위한이라는 말은 예수님께서 본인이 희생제물 되심을 의미하는 겁니다. 내가 너희를 위해서 대신 대속적인 죽음을 이제 맞이하게 될 것을 말씀하는 거죠.
예수님의 죽음으로 우리가 구원을 얻은 것이죠. 분명히 예수님께서 오늘 밝히고 계십니다. 자신의 죽음이 어떠한 의미를 가지고 있는지를 오늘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가 혼동하지 말아야 될 것 중에 하나는 예수님의 죽음을, 죽음에 대해서 이후의 사람들이 예수님의 죽음을 해석하고 설명한 것이 아닙니다. 오늘의 본문의 말씀에 의하면 예수님께서는 자신의 죽음을 분명하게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내가 왜 죽는가 하면 너희들 때문에 죽는 거다. 자신의 죽음의 이유를 명백하게 밝히셨죠. 그리고 이후에 식후에 잔을 가지시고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이십오 절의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식후에 또한 그와 같이 잔을 가지시고 이르시되 이 잔은 내 피로 세운 새 언약이니 이것을 행하여 마실 때마다 나를 기념하라 하셨으니. 잔을 가지시고 나누어 주시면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이 잔은 내 피로 세운 새 언약이다. 예수님의 죽으심이 완전히 새로운 언약이라고 말씀하는 겁니다. 맞는 말씀이죠. 여러분, 이 말씀 기억하지 않습니까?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완전히 새로운 언약이죠. 이전의 구약에서는 이러한 언약을 찾아볼 수가 없습니다. 여러분, 어디에도 그를 믿는 자마다 영생을 얻는다는 말씀이 나오지 않습니다. 그런데 그를 믿는 자마다, 여기서 그를 믿는다는 건 무엇을 의미하는 것입니까, 여러분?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다는 의미일 것이고, 그분이 그렇게 십자가에 달려 죽으신 죽음이 나를 대신해서 대속적으로 죽으셨다는 사실을 믿는 자마다, 그것을 믿는 자마다 영생을 얻게 될 것이다 라고 말씀하는 겁니다. 새로운 언약이죠. 완전히 새로운 언약입니다. 이전의 구약에는 어디에도 한 사람을 통해서 영생이 주어진다는 말씀이 등장하지 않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을 통해서 우리 모두가 그렇게 구원을 얻게 되었다고 하는 이 한 가지가 새로운 언약이라는 것이죠. 피로 세우신 새 언약입니다. 이것을 행하라고 말씀하십니다. 떡을 떼고 잔을 나누는 그 행위를 그대로 하라는 겁니다. 행하라. 그대로, 내가 한 대로 행하라. 내가 너희들에게 떡을 준 것처럼 떡을 주고 잔을 준 것처럼 잔을 주라. 그렇게 똑같이 행하라고 말씀하는 거죠. 그래서 우리는 늘 성찬식 때 예수님께서 하셨던 그대로 똑같이 재현하고 반복하지 않습니까? 그리고 기념하라고 말씀하시죠. 나를 기념하라. 이 기념한다는 말은 기억하라는 말입니다. 기억하라.
주의 만찬에 참여한다는 건 그래서 결국 예수님의 십자가의 죽음을 기억하는 겁니다. 왜 그분이 죽으셔야만 했는지, 그리고 그것을 통해 우리가 얻게 된 것이 무엇인지를 기억하는 게 성찬의 진정한 의미입니다. 우린 그때마다 그걸 다시 생각해야 되는 거죠. 왜 주님께서 죽으셨는가, 그리고 우리가 그것을 통해서 무엇을 얻게 되었는가를 우리가 기억하는 겁니다. 주님께서 예수님의 죽음을 분명히 하십니다. 그 의미를 분명히 하시죠. 예수님의 죽음을 미화하려는 추종자들의 거짓 소문이 아니죠. 자신의 죽음의 의미를 분명히 스스로 밝히고 계십니다. 사람들을 위해 내어주신 그 십자가의 죽음. 누구든지 그 대속의 죽음을 믿는 자마다 영생을 얻게 될 것을 우리에게 말씀하고 계시는 거죠. 그리고 이 예식은 그가 오실 때까지 계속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이십육 절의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너희가 이 떡을 먹으며 이 잔을 마실 때마다 주의 죽으심을 그가 오실 때까지 전하는 것이니라. 언제까지 행하는 것입니까? 그가 오실 때까지. 다시 오실 때까지 이 일은 계속해서 반복되어져야 한다. 주의 만찬에 참여하면서 우리는요, 다시 오실 주님을 소망하고 기대합니다. 성찬은 그런 겁니다. 우리의 지나간 과거의 잘못들, 우리의 모든 죄악을 위해서 십자가에 죽으신 주님을 기억하는 것이기도 하지만 성찬을 통해서 우리가 바라보는 건 언젠가 다시 오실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고 기다리는 겁니다. 그래서 성만찬은 과거와 미래를 연결하는 고리라고도 이야기하죠. 이처럼 우리가 지내고 있는 시간 가운데 때로 성만찬을 통해 우리는 예수님의 죽으심을 기억하고 우리가 생각하고 또 바라보기도 합니다. 그런데 성만찬뿐만 아니라 우리가 지내고 있는 사순절과 고난주간, 여러분, 이렇게 우리에게 하나님께서 주신 이 시간들도 그런 의미가 있는 것 아닐까요? 성만찬 우리가 해가면서 늘 그렇게 주님의 죽으심을 기억한다고 하면 우리가 지내고 있는 이 사순절의 절기와 고난주간의 이 시간들은요, 역시 성만찬과 같은 맥락에서 주님께서 왜 죽으셨는지, 그걸 통해 우리가 얻게 된 것이 무엇인지를 다시 한번 기억하고 되새기는 시간으로 삼아가야 하는 것이 맞는 겁니다. 왜 십자가에서 주님께서 죽으실 수밖에 없었는지를 우리가 깊이 묵상하는 시간으로 삼아야 되는 것이죠. 왜 사람들을 위해 십자가에서 죽으셨는가? 최근 우리나라에서 일어나고 있는 일들이 참 끔찍하죠. 아내가 남편을 죽이고요. 엄마가 자녀를 죽이고, 그리고 친구가 친구를 죽이는 일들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미국에서는 아시안계 사람들을 향해서 묻지마 폭행을 하고요. 저 우크라이나 땅에서는 여전히 전쟁이 그치지 않고 수많은 사람들이 고통 가운데 신음하고 죽어가고 있습니다. 끊임없는 차별과 폭행이 세상의 곳곳에서 일어나고 있죠. 꼭 이런 극단적인 예를 들지 않더라도 불완전한 사람들이 사는 세상에 가득한 신음과 고통을 우리는 잘 알고 있습니다. 사람이 모이는 곳마다, 사람들이 함께하는 곳마다 신음과 고통이 생겨납니다. 왜 이와 같은 일들이 계속될까요? 이유는 간단하죠. 우리 모두가 죄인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만약에 우리가 완벽하다면, 우리가 죄인이 아니라면 세상에 사람들이 모이는 곳에 그런 일은 없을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 모두가 죄인이기 때문에, 우리가 가진 죄성 때문에 세상은 그렇게 신음하고 고통할 수밖에 없는 것일 겁니다. 그 일은 주님께서 다시 오실 그때까지 계속 이어질 것입니다. 이것이 주께서 우리를 위해 십자가에 죽으신 이유입니다. 죄로 가득한 우리들을 위해서 십자가에서 대신 죽으셨죠. 그 죄값을 대신 치르셨어요. 내가 치러야 할 죄값을 대신 치르신 겁니다. 그걸 우리는 은혜라고 부르는 거죠. 내가 갚아야 되고 내가 치러야 될 죄값을 대신 치르셨다. 우리는 은혜 받은 자들인 겁니다. 우리가 이 사순절을 지내면서, 고난주간을 지내면서 우리가 은혜 받은 자임을 기억하고 오늘의 이 시간을 통해서 다시 잃어버렸던 그 은혜를 일깨우고 주님께서 기뻐하시는 새로운 삶을 향해 나아가기를 주께서 원하고 계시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에게 이 시간을 마련해 주신 겁니다. 죄악된 세상 가운데 죄인으로 살아간 우리를 위해서 십자가에 죽으신 주님의 그 은혜를 다시 우리가 일깨우고, 아, 내가 은혜 받은 자구나 라는 마음으로 다시 우리가 일어나서 나를 깨워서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삶으로 나아가기를 원하시는 게 주님께서 이때 우리에게 원하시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교우 여러분, 이 사순절에 또 이 고난주간에 우리 자신을 잘 돌아보고 우리를 새롭게 하는 시간으로 만들어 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은혜 받은 자들이다. 내가 은혜 받았다. 내 죄값을 대신 치르셨다라는 이 한 가지의 은혜의 사실을 기억하면서 우리가 우리를 더욱더 새롭게 하는 시간으로 잘 삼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참 감사합니다. 아무리 생각해봐도 아무리 돌아봐도 하나님께서 저를 위해 우리를 위해 십자가에 죽으실 이유가 없어 보입니다. 우리의 창조주가 되시는 하나님께서 그 아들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에게 주실 만한 이유를 도무지 우리는 찾을 수가 없습니다.
무슨 근거로, 무슨 이유로 우리를 위해 십자가에 돌아가셨는지 우리 이성적인 판단과 생각으로는 아무리 생각해 보아도, 아무리 계산해 보아도 알 수가 없습니다. 오직 예수님의 십자가의 죽으심은 하나님의 사랑 안에서만 우리가 해결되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것은 오직 하나님의 사랑이었습니다. 죄인된 우리를 사랑하신 하나님의 사랑으로 인해 주님은 십자가에서 그렇게 죽음을 맞이하셨습니다. 하나님, 우리 모두가 은혜 받은 사람들입니다. 우리를 위해 자신의 몸을 내어주신 그 주님의 은혜를 받은 자들이고 새 언약을 얻은 자들입니다. 누구든지 주님을 믿기만 하면, 그분이 예수 그리스도이심을 믿기만 하면 우리 모두가 영생을 얻는다고 말씀하신 그 새 언약을 얻은 사람들입니다. 얼마나 큰 은혜입니까? 하나님, 우리가 이 은혜를 받은 자로 이 고난주간에 다시 한번 그 은혜를 돌이켜보고 새롭게 하는 시간으로 삼아갈 수 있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세상은 사람들로 인해 신음하고 있습니다. 사람들이 있는 곳마다 신음과 고통이 넘쳐납니다. 주님, 우리가 죄인된 증거입니다. 하나님, 그 우리를 위해서 십자가에 죽으신 그 주님의 그 사랑과 그 은혜를 우리가 기억하며 이제 이후로 우리가 우리의 삶의 가운데 죄악된 삶의 자리 가운데서 일어나서, 그곳에서 일어나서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삶의 자리로 한 걸음 더 나아가는 우리 성도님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이 내게 은혜를 주셨구나 라고 우리가 말하며 그 자리에 주저앉아 있지 않도록 우리를 인도해 주시기 원합니다. 우리를 일으켜 주셔서, 우리를 하나님 일으켜 세워주셔서 한 걸음 더 나아가는 그런 시간, 그런 신앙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사순절이 하나님, 이 고난주간이 우리에게 그런 시간 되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한 걸음 더 나아갈 수 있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하나의 목표를 정하고, 작지만 하나님 우리가 하나의 목표를 정하고 한 걸음 더 나아가기를 간절히 바라는 마음으로 우리가 그렇게 기도하며 이 시간들을 지낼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주님, 조금 더 충성하기 원하는 마음을 갖고 우리 안에 모든 악한 것들을 다 하나씩 벗어버리기를 간절히 바라는 마음으로 이 시간들을 지내서 우리 교우들의 삶과 일터와 가정 가운데 그 모든 죄악들이 벗겨지고 그곳이 천국이 되게 하시고 그곳이 하나님의 은혜로 충만한 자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 하나님의 사람이 되게 하옵소서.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사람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그래서 머무는 곳마다 가시는 곳마다 많은 사람들에게 칭찬받는 분들이 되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우리 성도님들을 통해서 만나는 사람들의 입술에 하나님을 찬양하는 찬양이 넘쳐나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당신의 하나님이 살아계시다고, 당신의 하나님이야말로 참 하나님이라고 그렇게 말할 수 있는 그런 은혜가 우리 성도님들을 통하여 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가 그것을 위해 한 걸음 더 나가기 원합니다. 그때마다 우리가 주님의 이 십자가를 기억하게 하시옵소서. 나를 위해 대속의 죽음을 당하신 주님을 기억하며 그 주님께서 내게 원하고 바라시는 게 무엇인가를 깊이 묵상하며 오늘은 한 걸음 더, 내일은 조금 더, 그리고 다가오는 다음 해에는 조금 더 나아지는 은혜가 우리에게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사랑하는 우리 교우들을 주님께서 이 한 달도 지켜주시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교우들의 가정과 일터를 지켜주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일터에 하나님 일감을 더해주시고 많은 일들을 하나님께서 더해주셔서 아버지 하나님의 풍성케 하시는 은혜를 맛보는 하루가 되게 하여 주옵시고, 살아가는 가정들마다 하나님께서 함께해 주셔서 그 마음의 소원이 이루어지는 복된 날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우리의 사랑하는 가정들 가운데는 자녀의 결혼을 위해 기도하는 우리의 부모님들도 참 많이 계십니다. 주님께서 함께 하셔서 그 기도를 들어 응답해 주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좋은 사람을 만나는 은혜와 축복을 하나님께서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께서 그 간절한 기도를 들어 응답해 주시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하나님이여, 이 한 해 가운데 그런 일들이 풍성하게 일어나게 하여 주옵시고, 간절한 마음으로 형제를 위해, 부모를 위해, 그들의 구원을 위해 기도하는 우리 교우들의 간구와 기도가 이루어지는 이 한 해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 사랑하는 교우들 가운데 환우들이 있습니다. 주님, 그들의 그 모든 질병을 주님께서 치료해 주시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깨끗하게 고쳐주시고 나음을 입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그 모든 질병들이 떠나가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그 모든 하나님 암세포들이 다 소멸되게 하여 주옵시고 녹아내리게 하여 주옵시고 하나님의 은혜로 그 모든 것들이 다시는 생겨나지 않기를 간절히 빌고 원하오니 주여 고쳐주시고 새롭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우리의 교우들 가운데 가정에 문제가 있는 분들도 있습니다. 여러 가지 하나님 문제로 가슴 아파하고 마음 아파하는 우리의 교우들을 하나님께서 기억하시고 그들을 위로해 주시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그들의 영혼을 위로해 주시고 그들의 마음을 만져주시고 다시 일어날 수 있는 힘을 주시고 용기를 주시고 새 마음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그 자리에서 일어나 이제 하나님 한 걸음 더 앞으로 나아갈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 사랑하는 교우들을, 그 가정들을 하나님께서 지켜 돌보아 주시옵소서. 하나님, 사랑하는 우리 교회를 주님께서 오늘도 인도해 가시니 감사합니다. 복된 교회, 하나님의 은혜로 차고 넘치는 교회, 주님의 찬양이 차고 넘치는 교회, 기도가 끊이지 않는 교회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세상의 그 어떤 것들이 하나님 이곳에 자리를 잡지 못하도록 주님께서 막아주시고 오직 하나님의 영광과 은혜만이, 주님의 임재만이 이곳에 가득 차고 넘치는 교회가 되게 하실 줄로 믿사오니 그것을 드러내시옵소서. 하나님의 임재를 드러내시옵시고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시옵시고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 위에 폭포수같이 부어주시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우리가 그 말씀과 그 은혜 가운데 날마다 푹 빠져 살아갈 수 있는 하나님의 귀한 교회로 오늘도 더욱 세워 가시옵소서. 나라를 지켜주시고 온 세상을 하나님께서 지켜주셔서 평화롭게 하시고 잃어버린 그 모든 것들이 회복되어지는 한 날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하오니 주님 오늘도 우리에게 한없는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말씀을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각자의 자리에서 계속 기도하시겠습니다.